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여름을 대표하는 과일 하면 자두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자두는 수분이 많아서 갈증 해소에 좋고 식이섬유는 풍부하고 칼로리는 낮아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자두를 고를 때는 꼭지가 마르지 않고 단단하며 흰 가루가 적당히 묻어있는 것이 좋은데요. 자두를 냉장 보관할 때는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 신문지에 싸뒀다가 일주일 이내로 섭취하는 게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요즘 집안에 웰빙 공간을 마련하는 인테리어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집안에 나만을 위한 사우나를 설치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다년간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개인용 원적외선 사우나 시설을 개발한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만의 특별한 문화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목욕 문화일 것입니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어렸을 적 부모와 함께 목욕탕에 가서 따뜻한 물에 몸을 불려 묵은 때를 벗겨봤을 텐데요. 물론 요즘에는 대중목욕탕이 많이 사라지고 형태를 달리한 찜질방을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찜질방에는 텔레비전과 컴퓨터가 설치돼 있고 삶은 달걀과 식혜를 비롯해 다양한 음식도 팔며 우리 생활 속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하지만 몇 년 전부터 발생한 코로나십구로 인해 찜질방 같은 공용시설을 방문하는 일을 꺼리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최근에는 집안에서도 간편하게 사우나를 이용할 수 있는 가정용 사우나 제품이 속속 등장하고 있다는데요. 인천에 위치한 한 회사. 이곳은 다년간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품질 좋은 가구를 제작하여 해외로 수출하고 있다는데요.
저희 회사는 이천 년 설립된 이래 아파트에 내장되는 주거용 가구와 호텔용 가구 등을 국내에서 제조해 이십이 년간 일본에 수출해 왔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소재와 고유의 디자인 개발로 맞춤형 가구를 공급하기 위해 끊임없이 기술 연구를 지속하는 기업입니다. 일본의 십만 세대 이상의 수출 실적과 검증된 품질 바탕으로 고품질의 가구 개발 및 제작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신제품인 개인용 원적외선 사우나 제품 개발로 회사의 혁신 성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환경을 고려한 건축 내외장재와 리빙 관련 자재 및 인테리어 가구의 개발, 판매를 통한 이윤 창출과 함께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 사명이라는 이곳. 그동안 부엌 가구와 신발장, 붙박이장 등 아파트에 내장되는 주거용 가구와 호텔용 가구를 제조해왔으며 최근에는 개인용 원적외선 사우나 제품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문 사우나 등 다중이용 시설에서의 사우나 이용이 불편해졌으며 비대면에 대한 수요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요를 대신해서 일반 가정에서도 누구나 안심하고 사우나를 즐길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하게 되었고, 혼자만의 공간에서 질병에 노출되지 않고 일상생활에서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며 개인 건강을 관리해줄 새로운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회사는 천연재료인 편백나무 목재와 소금 벽돌 등 친환경 자재로 구성된 개인용 원적외선 사우나기를 이 년에 걸쳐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개발한 개인용 원적외선 사우나 제품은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외관상 통창문을 통해 시원한 개방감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의 사우나 시설에 수출 중인 특허받은 소금 벽돌과 히말라야 암염을 채용해 원적외선과 음이온 그리고 항균과 살균이 탁월하며 천연 편백나무를 사용해 피톤치드 향이 강하게 발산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제품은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전원을 켜고 십오 분 정도 기다리면 사우나 제품의 내부 온도가 사십오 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전원을 켠 상태에서 구십 분으로 세팅이 되고 원하는 온도에 도달하면 전원은 자동으로 차단됩니다. 사우나용 개인 가운을 입은 후 일반 타월을 들고 사우나기에 들어서 앉아 있으면 편안하게 땀을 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특수합금 열선 기술의 고속 발열로 이십 초 안에 백 도 이상의 뛰어난 발열 속도가 가능하며 전기안전 인증과 전자파 적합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중 차단 보온 장치로 일정 온도에 도달 시 발열 전원이 자동으로 차단되기 때문에 전기료에 대한 부담을 덜고 사용할 수 있다는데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개인용 사우나 제품은 고온에서의 발열로 원적외선 및 음이온만을 발산하는 데 그치고 고혈압 환자 등 심장박동에 무리한 사람들은 이용에 제한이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저희 회사에서 만든 제품은 상기의 두 가지 부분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여러 기능을 갖추고 있는데요. 우선 사십에서 사십오 도의 저온 건식 사우나로 심장박동에 무리를 주지 않고도 체내 노폐물 등 땀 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소금 벽돌을 이용해서 원적외선은 물론이고 항균, 살균, 탈취가 뛰어나며 다공성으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사멸이 가능합니다. 또한 열선 소재 자체에서 항상 설계된 일정 온도를 유지합니다.
오랜 가구 제작 노하우를 바탕으로 개인용 원적외선 사우나 제품을 만든 이들. 목재 수입부터 가공, 제작, 에이에스까지 원스톱으로 운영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으며 사업 영역 확대를 위하여 활발하게 활동을 벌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회사는 국내 유통시장에서 가구 메이커 일 위 기업과 협업관계를 맺고 있으며 동가구업계 삼십 년의 경험과 이십이 년의 일본 가구 수출로 검증된 고품질의 가구 제조 실력을 바탕으로 인구 변화에 따른 일 인용 가구 개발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혁신적 디자인 개발로 수출 및 국내 신시장 개척에 주력하여 천억 매출 달성 기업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찜질방 방문이 쉽지 않은 요즘, 집에서 안전하게 피로한 몸을 풀고 싶다면 개인용 원적외선 사우나 제품으로 하루의 노곤함을 땀과 함께 흘려보내는 건 어떨까요?
복잡한 주방에서는 수납을 어떻게 하느냐도 중요한데요. 효율적으로 주방 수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삼 개월 이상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물건은 공간만 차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차라리 버리는 것이 낫고요. 냄비나 프라이팬처럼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싱크대 상부장 하단이나 하부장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서랍이나 상자별로 이름표를 붙여두면 물건을 사용한 이후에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